안녕하세요. 어, 오늘 제가 할 거는 그 코드리스 이어폰 어, 언박싱을 할 건데요. 어, 저는 그동안에 그 무선 이어폰, 아니 유선 이어폰을 썼어요. 근데 불편한 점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처음으로 아, 코드리스 코드 프리 아, 블루투스 이어폰을 구매를 해서 제 돈으로 직접 샀습니다. 어, 앵커사에서 나온 아, 이어폰이고요. 그 제가 여기 찾아보니까 구글 출신 분들이 미국에서 캘리포니아에서 창립을 해갖고 그 여러 가지 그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뭐 모바일 관련된 아, 모바일 충전기라든지 이 분야에서 어, 어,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조금 더 인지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많이 살펴보다가 아, 블루투스 뭘 구매해야 될지, 근데 이제 굉장히 저렴한 게 있고 또 굉장히 고가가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저렴한 건 좀 쉽게 고장나지 않을까. 그리고 너무 고가는 좀 싸기, 사기가 사서 뭐 직접 구매해야 되는 거니까 어, 이용하기 좀 불편해서 어, 한 중간 정도면 어떨까? 이게 제가 한 구만 구천 원 정도 준 걸로 알고 있는데 두 가지더라고요. 아, 이 전 모델은 사 점 이 블루투스인데 지금 오 점 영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아, 또 하나는 그 이거는 ANKER 졸로 리버티라는 아, 앵커사의 졸로 리버티라는 브랜, 어, 이어폰이고요. 또 하나는 어, 제가 알기로는 어, 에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그, 그 애플 그 이어폰하고 똑같이 이렇게 콩나물처럼 생긴 건데 저는 그 모델이 지금 품절이더라고요. 제가 알아보니까 한 삼월 중순쯤 들어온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음, 저는 근데 그, 이거는 그 그냥 귀에 딱 맞는, 그냥 귀에 아, 일반 이어폰처럼 들어가서 어떤 이렇게 어떤 거치장스러운 뭔가 이렇게 고리가 없이 그냥 아, 이어폰으로만 되어 있는, 저는 그, 그게 조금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어, 예를 들어서 무슨 헬멧을 뭐 헬멧이라고 하면 뭐 뭐, 뭐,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모자를 쓰시고, 뭐, 뭐 외투나 목도리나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뭐 운동하시다가, 아, 저는 뭐, 뭐 춤을 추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조금 더 간결하고 간편한 게 없을까 했는데 마침 이 제품이 있어서 어, 그리고 좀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어, 제품은 왔는데 오늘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 하는 건데 제가 그동안에는 다른 걸 춤에 관련된 리뷰만 하다가 음, 마침 음, 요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 자, 이렇게 아, 리버티 졸로, 어, 앵커, 어, 그리고 리버티라고 적혀 있고요. 보면은 여기 스펙이 보면은 블루투스 파이브라고 나, 오 점 영 나와 있고, 그리고 이게 지금 한 번 충전으로 아, 사십 시간, 케이스, 충전 케이스가 사십 시간 사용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어, 그 블루투스 자체는 한 다섯 시간 정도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어, 스테레오 핸즈프리 콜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면은 전화도 당연히 하-, 할 수 있고, 아이피엑스 파이브, 어, 이게 생활방수가 되는 건데 땀도 그렇고, 어, 뭐 그런, 그런 뭐 가-, 간단한 뭐 비가 왔을 때나, 어, 그런 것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페어링도 제가 알기로는 그냥, 어, 똑같이, 어, 제가 그거, 그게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애플 그 wireless, 아, wireless가 아니라 그 뭐지? 에어팟, 아, 에어팟, 에어팟하고 똑같이, 어, 빼면 켜지고 넣으면 꺼지는, 그리고, 어, 생긴 건 다르지만 그 정도 되고, 지금, 아, 여기 나와 있는데 완충 시 다섯 시간 맞고요. 그리고 케이스는 한 사십 시간 정도, 어, 굉장히 오래 가는 거죠. 그리고 블루투스 오 점 영, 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그냥 이렇게 열, 졸로, 음, 이렇게 생겼구나. 어, 일단은 잠깐만. 어, 자, 자켓을 열어서 보면은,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운동하시는 분이 나와 있고, 어, 뭐 귀에, 아, 그리핏은, 아, 이런 식으로 꽂으라는 얘기인 것 같고, 졸로, 음, 리버티. 그래서, 음, 방수, 이렇게, 아, 어, 굉장히 가, 굉장히 가볍네요. 어, 왼쪽 left right겠죠? 왼쪽 오른쪽. 어, 크기는, 음, 그렇게 크지 않지만 그래도 귀에 꽂았을 때 딱 표시가 되, 되는, 어, 그리고 버튼은 터치는 아니고요. 터치는 이렇게 하는 걸 터치라고 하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버튼식이긴 하지만은 작지 않아서, 그리고 이게 예를 들어서 귀를 제가 한번 꽂아 볼게요. 왼쪽 라이트. 아, 귀를 꽂아 보니까, 그러니까 귀의 구멍이 여기에 들어가면 다이렉트로 여-, 이쪽을 누르면 귀에 압박이 돼서 아플 텐데, 이거는 귀 위로 들어가게 돼 있어서, 그러니까 귀 구멍이 아닌 귀 윗부분을 누르게 돼 있어서, 어, 이거는 이 정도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아프지 않아요. 어, 전혀, 전혀 무리 없고, 어, 그냥, 물론 터치가 되면은 조금 더 심플하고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 그게 좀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어, 나쁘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전혀 아프지도 않고, 그리고 착용감 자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귀에 꽂으니까, 둘 다 꽂으니까 밖에 소리가 잘 안 들리기는 하네요. 근데 이게 밖에 소리도 좀 듣게끔 해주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리고 이거는 케이스 저거겠죠? 아이고, 어떻게 빼는 거야? 음, 이거는 이제 충전 케이스겠죠? 아, 여기 불이 하나 들어오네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지금 사용하기 전에 충전을 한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걸 처음 사용해봐서 어떻게 집어넣는 거지? 아, 이렇게 완충을 한번 한 후에 사용을 하라고 제가, 어, 설명서에서 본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요거는 충전을 하고, 깜빡이는 게, 어, 밖에서도 보이니까, 어, 이게 충전 단자인 것 같으네요. 오 핀, C 케이블이, C 타입이 아니라 오 핀인 것 같고, 음, 이렇게. 그리고 이 충전용 케이블, 그죠? 충전 케이블이고, 이거는 ear cap 팁으로 좀 더, 더 들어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아까 그거를 낄 때 맞춰서 끼면은 절대 빠지지 않는다고, 어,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유튜브 영상을 제가 찾아보니까 이 앵커사, 아, 제품, 특히 이 졸로, 졸로는, 졸로 리버티는 거의 설명이 없더라고요. 외국에서, 어, 유튜버 분들의 설명은 굉장히 많은데 우리나라 분들은 뭐 한 분 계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이렇게 언박싱 하면서 이거는 뭐 설명서겠죠? 음, 우리나라 말로도 나와 있다고 제가, 어, 우리나라 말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아, 이거는 유저 매뉴얼, 아, 이것도 매뉴얼이고, 이렇게 어떻게 충전하고, 아, ear cap은 어떻게 뭐 꽂으라는 이런 것들도, 음, 나와 있고, 이거는 뭐야, happy, unhappy 모르겠네요. 이거는 왜 들어있는지. 음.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 이렇고, 어, 어, 케이스는 굉장히 뭐랄까, 어, 심플한데요. 어, 뭘 비교를 해드려야 될까? 어, 비교해드릴 게 없네. 한번 보자. 아, 요거는 아시겠지만 노트나인 핸드폰 이어폰, 아, 핸드폰에 들어있는 그 펜이잖아요. 요 정도 크기? 예, 되게 커 보이는데? <laughs> 근데 되게 크지 않아요. 되게 작고, 어, 그리고 케이스는 음, 약간 자석, 자석이네요. 예, 열리지 않는 자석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 들어있는 요 단자도 딱 자석으로. 그리고 제가 사용해 보지 않고 지금 매뉴얼도 안 읽어본 상태에서 그냥 제가 그냥 즉흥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라서 일단은 사용해 보고, 음질도 굉장히 조금 뭐랄까 좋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무튼 저는 이거를 선택한 게 긴 것도 있지만 어, 귀에 딱 맞는 착용감, 그리고 지금 업그레이드해서 충전 시간이라든지 이어폰, 어, 완충 시 다섯 시간, 뭐 사십 시간 쓸 수 있고, 생활 방수는 기본이고, 어, 영 점 오, 어, 블루투스 페어링도 되고, 그리고 간편한, 어, 페어링도 되고, 블루투스 연결도 되고, 아무튼 그래서 제가 써보고, 어, 좀 더 좋은 게 있으면 다시 한번, 어, 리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졸로, 앵커 졸로, 리버티.